도림신당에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소띠 선생님들. 설날이 다가오기 전에 꼭 준비해야 할 중요한 점들이 있습니다. 을사년의 신선한 기운을 온전히 맞이하기 위해서는 미리 마음과 환경을 정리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우는 것이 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해를 더 알차게 맞이하기 위해 소띠 선생님들께 드리는 풍수 팁과 조언을 소개합니다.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소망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새해가 오기 전에는 안방, 주방, 대문과 같이 집안의 중심이 되는 공간에 변화를 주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풍수에서는 이 세 공간이 집안의 근본을 상징하며 침대 위치를 바꾸거나 주방을 개조하거나 대문을 손보는 일이 집안 전체의 운세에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소띠는 성실함과 책임감으로 무엇이든 꼼꼼히 해내지만 이 시기만큼은 성급한 변화를 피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가정의 평안과 번영을 위해 이 기본적인 원칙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새해 초에는 물건을 집 밖으로 내보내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해가 막 시작된 시점에서 물건을 버리는 것은 복이 떠나가는 일로 해석됩니다. 소띠는 끈기와 꾸준함으로 집안을 잘 정리하지만 정초에는 필요 없는 물건이 있더라도 연말에 미리 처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띠의 근면한 성향을 살려 이 시기에는 집안의 기운을 지키는 데 집중한다면 더욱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옷장을 깨끗하게 정돈해 두십시오. 풍수에서는 옷장이 개인의 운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소띠는 끈기 있고 꼼꼼한 성격 덕분에 연말에 시간을 내어 옷장을 정리하고 필요 없는 옷을 미리 처리하기에 적합합니다. 하지만 새해 초에는 옷이나 천으로 된 물건을 버리지 않는 것이 좋으니 미리 정리해 두고 남은 옷을 깔끔하게 정돈해 두십시오. 이렇게 하면 소띠가 가진 성실함이 더욱 빛을 발하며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신발장은 외부 활동의 운과 연결되므로 항상 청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신발에 묻은 먼지나 흙은 바로 닦아내고 낡은 신발은 연말에 미리 정리하십시오. 소띠는 계획적이고 부지런한 성격이어서 신발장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데 강점이 있습니다. 신발장이 깔끔하고 정리되어 있을수록 대인운과 사회운이 상승한다는 풍수의 조언을 기억해 보십시오. 다섯째, 화장실은 집안의 금전운과 건강운을 좌우하는 공간으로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소띠는 성실하고 꼼꼼한 성격 덕분에 작은 부분부터 차근차근 개선할 수 있습니다.
화장실의 변기, 세면대, 거울 등의 얼룩이 없도록 정기적으로 닦아내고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여 깔끔하게 유지하십시오. 환기와 조명을 적절히 조절하면 음기가 쌓이지 않고 소띠의 성실함이 금전운과 건강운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섯째, 현관과 창가는 집안의 기운이 들어오고 나가는 중요한 통로이므로 늘고 밝게 유지해야 합니다. 소띠는 책임감이 강해 이런 공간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깔끔하게 정리하는 데 능합니다. 현관에는 작은 종을 달아 활기를 더하고 창가에는 깨지거나 고장난 물건을 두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집안 입구와 창가가 잘 정돈되면 소띠의 성실함과 조화되어 한 해의 운을 상승시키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일곱째, 거실과 식탁 위를 항상 정리정돈하십시오. 거실은 가족이 모이는 중심 공간이며 식탁은 화합과 소통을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소띠는 가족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분주함으로 인해 공간 정리를 미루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건을 제자리에 두는 습관을 들이면 가족 간의 소통과 화합이 원활해지고 소띠가 가진 성실함이 더욱 돋보이게 될 것입니다. 여덟째, 안방과 침실을 평화롭고 안정감 있게 꾸며보십시오. 소띠는 안정과 평화를 중시하는 성격이므로 새해를 맞이하며 침구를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에서는 안방의 침구가 가정의 번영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고 보니 정초 전에 미리 교체를 마치십시오. 또한 불필요한 장식품을 치우고 단순한 공간으로 유지하여 안방의 기운을 순조롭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홉째, 휴지통은 작고 뚜껑이 있는 것으로 준비하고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배치하십시오. 소띠는 낭비를 줄이고 깔끔함을 유지하려는 성향이 있어 휴지통 관리를 통해 집안의 부정적인 기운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주 비우고 청결하게 관리하는 것이 운을 맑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열째, 오래된 가전제품이나 고장난 물건은 신중히 처리하십시오. 소띠는 계획적으로 물건을 관리하지만 정초에는 물건을 교체하거나 버리는 행동이 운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니 연말에 미리 처리하거나 설 이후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작은 노력들이 소띠의 성실함과 어우러져 집안의 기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할 것입니다. 열한째, 주방과 냉장고는 가족의 건강과 재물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공간이므로 꼼꼼히 관리해야 합니다. 냉장고에 오래된 음식이 남아있지 않도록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주방에는 밝고 생동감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보십시오. 소띠의 근면함이 이곳에서 더욱 큰 효과를 발휘할 것입니다.
열둘째, 지갑과 가방 속을 정리하여 새해를 준비하십시오. 소지품 안에 불필요한 물건을 제거하고 카드와 영수증 등을 깔끔하게 정돈하면 재물운이 흩어지지 않고 한 해 동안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입니다. 소띠는 재정관리에 강점이 있으므로 이러한 작은 변화만으로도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열셋째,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을 피하고 서로 격려하며 응원하는 분위기를 만드십시오. 소띠는 성실하고 배려심이 있지만 사소한 갈등이 쉽게 커질 수 있으니 정초에는 밝고 긍정적인 대화를 유지하도록 하십시오. 이런 태도가 소띠의 인간관계를 더 풍요롭게 만들고 한 해의 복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열넷째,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십시오. 소띠는 활동적인 성격으로 무리하게 되면 건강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초에는 과로와 과음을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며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신경 쓰십시오. 스스로를 돌보는 여유를 가지는 것이 한 해의 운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 것입니다. 열다섯째, 소띠의 성실함과 꾸준함을 활용해 새해를 준비하십시오. 구정 전에는 집안 곳곳을 점검하여 필요 없는 물건을 정리하고 가족과 함께 한 해의 목표를 설정해 보십시오. 정초에는 큰 변화를 피하고 서서히 기운을 모으는 데 집중하십시오. 이런 태도는 소띠의 끈기와 안정감으로 이어져 개인과 가족 모두에게 행복과 성공을 안겨줄 것입니다. 소띠가 가진 성실함과 끈기를 바탕으로 집안과 마음가짐을 차근차근 정돈한다면 풍수적으로 더 큰 복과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운을 불러온다는 풍수의 기본 원칙을 기억하며 새로운 해를 맞이할 준비를 철저히 해보십시오. 지금까지 설날 전에 소띠 선생님들께서 실천해야 할 풍수 비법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으니 차근차근 실천하시어 밝고 복된 새해를 여시길 바랍니다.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며 새해의 좋은 기운을 맞이하신다면 을사년 한 해 동안 기쁨과 성공이 함께할 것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모든 일이 원활하게 풀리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새해에 이루고 싶은 소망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